예. 경제 체제 한번 볼까요? 체제. 경제 체제는 우리가 일단 둘로 나눠요. 경제 문제의 해결을 누구한테 맡기느냐. 경제 문제를 누가 해결할래? 그렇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생산 수단의 사유화를 인정할 거냐, 인정하지 않을 거냐. 여러분들, 경제 문제, 먹고 사는 문제죠. 먹고 사는 문제를 개인한테 맡겨. 네가 알아서 해. 네 일이니까. <laughs> 그럼 그 사람들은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려고 어디로 가요? 노동시장으로 갈 거야. 그 노동시장에 가서 일을 하고 월급 받아서 또 어디로 갈까? 그렇죠. 또 시장으로 가겠죠. 마트로 가겠죠. 예, 이 시장 뭐 이렇게. 예. 그러면 결과적으로 개인한테 맡기면 어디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시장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그렇죠. 개인에게 맡기는 걸 시장 경제라고 해요. 뭐 네 문제니까 네가 알아서 해야지. 우리가 어떡하라고. 예. 근데 이거를 개인한테 안 맡기고 국가가 알아서 해결해 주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정부가 알아서 해결해 준다. 무슨 경제죠? 계획 경제죠. 계획 경제. 생산수단의 사유화를 인정한다. 그럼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제? 자본주의. 생산수단의 사유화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럼 이건 뭐예요? 사회주의. 당연히 자본주의는 뭐랑 결합해요? 시장하고. 계획경제는 뭐랑 결합해요? 사회주의하고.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 <laughs> 얘가 얘랑 같이 이렇게 외도하는 경우 있어요. 네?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있는 자본주의를 버리고 얘가 누구를 몰래 만나? 사회주의를 만나요. 그런 나라 있어 없어요? 어디? 중국. 아. 우리가 보통 중국을 뭐라 그래? 사회주의 시장경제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보면 막 중국의 부자들 되게 많으니까, 그쵸 여러분들 뭐 그 누구야 그 겉으로 보면 전혀 부자스럽지 않은 그 중국의 부자 있잖아. 알리 알리 알리바바 알리바바 맞아? 아리바바야 알리바바야? 하여튼 알리바바 맞죠? 그 누구 누구지 그 빼짝 마른 사람 있잖아요. 어? 마윈? 아, 그 난 전혀 그냥 겉으로 보면 되게 빈곤해 보이지 않아 그 사람? 그쵸? 차라리 내가 되게 부자처럼 보이는데 <laughs> 되게 부자라며 그 사람이. 그쵸? 예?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연말에 하는 거 뭐 있죠? 알리바바에서 하는 그, 그 뭐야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거? 무슨 절이라 그러잖아. 하여튼 뭐 되게 물건 싸게 파는 거. 예, 그거 막 할 때 뭐, 아, 무슨 절인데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하여튼 그거 할 때 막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그런 사람들만 생각하니까 중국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본주의라고 생각하는데 아예 아니에요. 중국은 토지를 누가 다 소유해?
국가가 소유해요, 토지를. 그러니까 베이징이나 상해 같은 몇몇 지역만 아파트나 토지를 개인이 소유하지 전부는 다 누가 소유해? 국가가 소유해. 농장은 다 국가에서 소유하잖아요. 그리고 시골 농촌에 있는 기업들을 다 누가 소유해요? 국가가. 음. 그래서 중국은 사회주의 시장경제. 대신 그렇게 일하는 사람한테 돈을 주고, 예, 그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을 시장 가서 사죠. 정확히 따지면은 북한도 사회주의 무슨 경제야? 시장경제예요. 예. 북한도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 어디 가서 사요? 시장 가서 산다며. 그 엊그저께 못 봐서 제이티비에스에서, 제이티비씨에서 그 뭐 미국의 뭐 언론인이 최근에 북한 갔다 온 다음에 영상으로 보여준 거 봤죠? 평양에 시민들이 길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스마트폰을 써요. 예. 그 북한의 스마트폰이 총 사백만 대가 있대요. 사백만 대가. 예. 그러니까 그 나라도 사회주의 뭐야? 시장 경제죠. 대신 모든 생산수단은 누가 갖고 있는 거야? 국가가 갖고 있으면서 일을 시키고 돈을 주고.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내가 뭐 북한이나 이런 나라에 두둔한다는 게 아니라 생산수단을 사유화시키는 거지 걔네들도 사유재산은 있어요. 만약에 사유재산이 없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메리아스 같은 거, 아, 메리아스 뭐라 그래? 넌닝구? 아닌데 뭐라 그러지? 하여튼 메리아스. <laughs> 사회주의, 진짜 사유재산이 없는 나라면 메리아스 있고 뭐 해야 돼? 반납해야 돼요. 그래야 사유재산이 없는 거 아니야? 메리아스가 내 건데 어떻게 이게 사유재산이 없는 거야? 있는 거지. 그쵸? 메리아스 입고 반납하고, 숟가락 한번 밥 먹고 반납하고, 필요할 때마다 타서 쓰고, 그래야 사유재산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은 생산수단을 개인이 소유하지 못하는 게 그게 사회주의. 되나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하는데 누구랑 누구랑 만난다? 얘랑 얘랑 만나는 경우도 종종 있다. 그게 대표적인 게 중국. 그 다음에 또 뭐 유명한 나라 중에 하나가 뭐 베네수엘라, 그 다음에 미얀마, 뭐 이런 나라들은 대부분 다 우리가 사회주의 시장 경제라고 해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경제 체제가 어떻게 변해왔는지를 볼 건데, 예, 볼 건데, 잘 기억하세요. 우리는 굳이 시장 경제, 그러니까 계획 경제랑 사회주의는 볼 필요가 없어. 우린 뭘 봐야 돼요? 자본주의하고 시장 경제만 볼 거야. 알았죠? 이게 어떻게 변해왔는지. 예, 갑니다. 처음에 먼저 나오는 게 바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자본주의예요. 우리가 그때 자본주의를 바로 뭐라 그러냐면 상업 자본주의라 그래요. 상업 자본주의가 언제 있었냐? 십사 세기, 십오 세기 포르투갈하고 에스파니아가 아메리카, 아시아로 그쵸? 신항로 개척하죠. 그래서 뭐가 무역이 발전하고, 맞아요? 그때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뭐였냐면 절대왕정이었어요. 절대왕정.
절대왕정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처럼 막 군대도 보유하고, 그쵸? 막 궁궐도 크게 으리으리하게 짓잖아. 그러다 보니까 뭐가 많이 필요해요? 돈이. 근데 당시에 영국의 귀족들은 세금을 내요, 안 내요? 세금을 잘 안 내요. 그럼 세금 내는 건 누구야? 장사하는 사람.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 되잖아. 그래서 국가가 뭐 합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상주의 정책을 피죠. 예. 그러면서 처음 등장한 게 바로 뭐다? 상업자본주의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자본주의는, 자본주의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돈을 가지고 다른 나라 가서 물건을 사서 다시 이거를 팔아서 돈을 버는, 그러니까 뭐가 뭐를 버는 거예요? 돈이 돈을 버는 거야. 알았죠? 돈이 돈을 버는데 그게 바로 자본주의예요. 간단하게 보면 뭐가 뭐를 번다고? 돈이 돈을 번다고. 근데 이때 당시 자본주의는 뭐는 아니었어. 아직 시장 경제는 아니었어요. 왜? 국가가 주도했고 국가한테 다 일일이 허락을 받아야지만 경제활동할 수 있었으니까. 됐습니까? 그러다가 사건이 두 개 있었죠. 무슨 사건이 있어서 처음에 여러분들 바로 산업혁명. 아, 먼저 있었던 것부터 시민혁명이 있었죠. 시민혁명으로 인해서 뭐가 도래합니까? 바로 그쵸. 자유주의 시대가 도래해요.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사람들이 누구한테 맡겨? 개인한테 맡겨요. 네 문제니까 네가 알아서 해결해라. 또는 내 문제니까 내가 알아서 해결할게. 그게 자유주의 아니야? 간섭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플러스 여기에 무슨 사건이 터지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산업혁명. 이 두 가지 사건이 만나면서 뭐가 등장합니까? 바로 산업 자본주의가 등장을 해요. 이 산업 자본주의가 등장을 하면서 비로소 우리가 얘기하는 오늘날의 무슨 경제? 바로 시장 경제가 만들어지는 거죠. 당시의 경제정책은 그냥 정부가 개인한테 맡겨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야. 그럼 네 문제니까 네가 알아서 해. 또는 내 문제니까 간섭하지 마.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자유? 그렇죠. 방임주의라 그러죠. 또 이런 시장 경제와 자유 방임주의의 경제적 이론을, 이론적 토대를 제시하는 사람이 있죠. 바로 누구야? 그렇죠. 애덤 스미스. 번데기 발음, 애덤 스미스의 스미스. 애덤 스미스가 두 가지 얘기해요. 처음에 뭐 얘기합니까? 보이지 않는 손. 안 보이는 손이 있는데 그 안 보이는 손이 다 경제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 근데 경제학에서는 이 보이지 않는 손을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가격이라 그래. 시장 가격. 근데 실제 애덤 스미스가 얘기하는 보이지 않는 손은 뭐예요?
사람들의 합리적인 이성이에요. 합리적인 이성. 사람들은 합리적이잖아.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잘 판단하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두 번째, 애덤 스미스가 얘기합니다. 국가가 간섭하지 않아도 다 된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빵 장사가 빵을 만들죠? 맛있게 만들 거야. 왜? 그렇죠. 많이 팔아야 되니까. 그럼 빵 장사가 빵을 맛있게 만드는 건 누구를 위해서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럼 그렇게 맛있게 만든 빵을 사 먹으면 또 누구도 좋아? 소비자도 좋아요. 아, 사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뭐의 실현도 가능하다? 그렇죠. 공익의 실현도 충분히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예요? 국가가 공익을 위해서 개인의 이익 추구를 뭐하지 마라? 방해하거나 억압하지 마라. 내버려둬라 그냥. 그래서 우리가 이 시기에 정부의 기능, 정부의 형태를 두고 뭐라고 부르죠? 야경국가. 그래서 한동안은 애덤 스미스 야경국가의 상태로 쭉 와요. 그렇죠? 전혀 간섭 안 하죠. 근데 문제는 전혀 간섭 안 하니까 문제가 터져 안 터져? 터져요. 대표적인 문제가 뭡니까? 바로. 그렇죠. 독과점의 출현이에요. 독과점의 출현. 예. 뭐가 출현한다고요? 독과점 출현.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에 등장한 자본주의를 바로 뭐라고 불러요? 독점 자본주의로 불러요. 독점 자본주의는 독점, 과점은 빼고 독점만 볼게요. 독점 자본주의는 시장에 기업이 몇 개라는 거야? 하나밖에 없어요. 어떻게 되느냐? 미국에, 예, 미국의 정유회사들이 당시에 되게 막 수천 개 있었대요. 수천 개. 정유회사들이. 그러면 A 정유회사, B, C, D, E 이렇게 쫙쫙쫙 있는데 얘네가 제일 큰 정유회사야. 그럼 얘네는 뭐 여러분들 이제? 군소 정유회사예요. 군소. 좀 자잘한 것들. 그러면 이 A의 사주가, A의 사주가 B한테 가요. 야, 너 그렇게 힘들게 기름 팔아서 장사하지 말고 회사 나한테 넘겨라. 음, 내가 너네 회사 값 쳐줘서 사줄게. 그럼 이 사람은 싫다고 그러죠. 내가 힘들게 유전을, 아, 유전을 발견했는데 그걸 왜 내가 너한테 파냐? 그럼 뭐라 그래 이 사람이? 응, 알았어 그래. 그런 다음에 뭐라 그래? 기름을, 그쵸, 얘보다 절반 값에 내놔요 시장에. 많이 파서 많이 파서 절반 값에 내놔. 그럼 얘 어떻게 돼요? 망해. 이런 식으로 주변에 있는 기업들을 다 하나씩 뭐하게 하는 거야? 망하게 해요. 그럼 나중에 누구만 남아요? 미국, 어, 한 기업만 독점. 이제 미국의 우리 스탠다드 오일이라고 하는 그, 그 지금 이제 이름 바뀌었는데 하여튼 그렇게 해서 엄청나게 큰 회사가 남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나 혼자만 남은 거예요. 이제 기름 회사는. 그때 가서 가격을 뭐예요? 두 배, 세 배로 올려요. 음, 이게 뭐랑 비슷해요, 여러분들? 박지원의 뭐랑 비슷해요? <laughs> 허생전하고 좀 비슷하지 않아? <laughs> 동네 과일을 다 사들였다가 <laughs> 아무도 과일을 못 갖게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과일 값을 계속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올리는 거잖아요. 예. 그러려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싸게 팔아야 되잖아, 한동안은. 그럼 싸게 팔아야 되니까 기름을 조금 생산해요? 많이 생산해요? 많이. 그래서 독과점 단계에서는 필연적으로 뭐가 나타나냐면, 그쵸? 대량 생산이 나타나요. 뭐라고요? 대량 생산.